이혼했는데 전 배우자 보험 수익자가 아직 제 이름이에요. 보험금 받을 수 있을까요? 이혼했다고 해서 자동으로 보험 수익자에서 제외되지 않습니다. 보험계약서에 당신 이름이 그대로 있다면 보험금 청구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주의하세요. 이혼 후 수익자 변경 없이 사망한 경우 유족과 분쟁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리고 상속인으로 수익자가 지정되어 있다면 이혼 후에는 상속권이 없으므로 제외됩니다. 이혼 전후로 보험계약 확인은 필수. 수익자 변경도 잘 챙기세요. 정확한 법적 판단이 필요하시다면 김이지 변호사의 프로필 링크에서 예약하시거나 전화로 예약 가능합니다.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교보문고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을 기간 한정으로 무료로 보실 수 있어요. 이혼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으신 분은 채널 프로필에서 특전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 14년간 5,900건 이상의 상담과 소송 실적을 가지고 있는 여성을 위한 성공 이혼 전략가 변호사 김이지였습니다. 당신의 성공 이혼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